코로나19 예방접종 더 이상 기다리지 마세요. 5월 27일부터 30세 이상 국민이라면 누구나 잔여 백신 서비스를 신청 가능합니다. 코로나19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은 개봉 후 최대 6시간 내 백신을 소진하지 못할 경우 폐기 처리됩니다. 이때 예방접종 사전 예약자가 접종기관을 방문하지 않거나 예진 시 접종이 불가능한 경우 해당 인원수만큼 접종하지 못한 백신이 발생하는데 이것이 잔여 백신입니다. 이러한 경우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책이 바로 잔여 백신 신청 서비스입니다. 잔여 백신은 네이버, 카카오 두 가지 플랫폼을 통해 예약할 수 있습니다. 먼저 네이버에 네이버 지도, 네이버 모바일 웹 등을 접속하여 잔여 백신을 검색합니다. 그 후 잔여 백신이 발생한 위탁 의료기관을 선택하여 예약합니다. 만약 특정 위탁 의료기관을 원하실 경우 사전 등록 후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카카오의 하단 샵을 클릭하신 후 잔여 백신 탭을 선택하시면 인근 위탁 의료기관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 및 예약이 가능합니다. 코로나19 잔여 백신 접종 신청은 이제 네이버, 카카오 앱을 통해 신청하세요.